진지는 좀 너무 돌직구니까 어, 연습실 한번 들르라고 해서 이걸로 한번 가보자. 어, 어 화염병? 어? 어, 왜 이렇게 이뻐? 얘들아 이거 이쁜데? 어, 뭐야 왜 깨져? 어? 뭐야 왜, 왜 떠나? 연비씨 어디가? 뭐야 이거? 어? 아케니? 아, 이번에 용기로 가보자. 손을 들자. 어? 뭐야? 뭐야? 근데? 아 이거지. 어? 이게 내 스타일이라니까 얘들아. 아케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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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케니 땅! 여기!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야, 옆자리 빕니다. 오케이, 여러분 믿고 일 번 가볼게요. 일 번 고르고 만약에 안 되면 다 밴할게요. 네. 어? 아니, 내 스타일 바뀌었어. 이 스타일 바뀌었어. 내 스타일, 내 스타일, 무조건 내 스타일. 아! 아니 이게 이 번 같다니까. 아! 아니 니들이 일 번 하자며. 아니 제 마음이 이게 아니에요. 아 미안해. 오케이, 일 번으로 갑시다. 일 번으로. 일 번 한번 가보자고. 와! 와 카리짱! 엄청 미니신데? 아 카리짱, 아 제발 됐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카리짱. 우리 좋은 인연 만들어봐요 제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믿고 있었다고 카리짱!
전장에서 격발되는 총알맛 로맨스. 지금 배그는 사랑 발사 준비 완료!
나! 나이스!
위너 위너 로맨틱 디너 기다릴게.
구구구! 구구구! 오케이! 아! 이게 게임이지. 이렇게 해야지.